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내용이 두 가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짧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무사하신 모습을 보니
옆에 나는 키보드 소리는 재훈이가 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그러려니 하시고요. 먼저 어제 그 게시판에 올려드렸던 그 DPL 같은 경우에는 본선에 진출했습니다.
오셔서 기뻐요. 오셔서 기뻐요. 제 도움이 필요하세요?
와, 이렇게 16강 본선 16강이고요.
오셔서 기뻐요.
저도 막 거의 한 4년 만에 이렇게 대회 본선에 진출한 것 같은데 일단 뭐 상성이 좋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예선은 쉽게 올라갔던 것 같아요.
무사하신 모습. 무사하신 모습. 오셔서 기뻐요. 오셔서 기뻐요.
그리고 제가 또 내일도 아침부터 일이 있어가지고 3월 31일 방송도 쉬어야 될 것 같아요.
오셔서 기뻐요. 제 도움이 무사하신 모습을
어제 3월 30일 방송도 쉬었는데 토요일까지 방송을 쉬고 4월 1일 저녁 9시에서 10시 사이에 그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예선 때문에 또 결투장 고인물의 친구들도 많이 와가지고 오늘 또 저녁에는 또 그 친구들이랑 간단하게 뭐 술 한잔 이렇게 할 생각이고, 방송은 근데 야외 방송을 이렇게 방송을 오늘은 네, 좀 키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
제 도움이 필요하세요?
오늘만 양해를 좀 해주시고, 그리고 3월 달에 좀 프렌즈 마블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리고 뭐 다른 게임도 많이 했는데 4월부터는 확실하게 던파 방송 위주로 무조건 던파만 결투장만 좀 이렇게 많이 할 거니까 또 던파 보시던 분들은 또 던파 이제 좀 할 거니까 또 다시 챙겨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제 도움이 필요.
프렌즈 마블 할 때 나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푸마도 <laughs> 4월 1일 되면은 패키지 한도가 초기화 되거든요. 누적 지금 160만 과금인데 일단 200 정도는 채우려고요. <clears throat> 랜드마크 패키지만 이렇게 좀 알짜배기로 사면 되기 때문에. 어쨌든 네, 결론적으로 종합을 하자면은 DPL 예선 뚫고 본선 올라갔다. 3월 30일에 이어서 3월 31일 방송도 쉰다.
무사하신 모습을
단 4월 1일 저녁에 9시에서 10시 사이에 방송을 키겠다. 그리고 4월 1일은 월초라는 거 <laughs> 여러분들 <laughs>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내가 생각한 바.
그러면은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. 뿅! 그리고 뭐 여러분들 이렇게 또 연달아서 이렇게 방송을 쉴 때는 좀 제가 게시판에 글을 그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을 쓰는데 좀 많이 쉴 때는 이렇게 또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릴게요. 왜 생방 안 하냐 이렇게 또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방송 쉴 때는 알려드리고 쉬고 뭐 그러겠습니다. 그럼 뿅!